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도선생입니다. 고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해줬는데 최근에 저점과 고점을 올리면서 이제 상승이 나와주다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크게 두 번 연속 이렇게 양봉 캔들이 등장을 해줬어요. 지금 여, <coughs> 여기서 어떻게 보시, 보시면 되냐면 오늘 캔들이 아래 꼬리를 굉장히 많이 형성을 한 걸 볼 수 있어요. 아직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걸 의미하거든요. 수급이 많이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끌어올렸다는 건데 단기적으로 만 사천오백육십, 오백구십육 라인을 여기 구간을 갭을 채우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. 이때 중요한 게 이 갭을 채우면서 이 위에서 안착을 좀 해줘야지 한 파동 더 상승이 일어날 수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중요한 게 지금 여기 라인 위로 안착을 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. 네, 이 라인을 막고 다시 떨어지면 안 돼요. 네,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구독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본격적으로 대응받아보고 싶다거나 정확한 타점이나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한테 물어보고 싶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매일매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진짜 돈 좀 벌어보고 싶다, 주식을 좀 잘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세요. 구독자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고 무조건 들어올 수 있어요. 대신 제가 가끔 영상 올리면 본인 종목 아니더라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. 입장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